네, 안녕하세요. 산야초 하이랜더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어, 야외를 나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좀 바빠서 어, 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는데 오늘은 가볍게 어, 지나가면서 보이는 식물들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보였다시피 계곡 근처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어, 산형과 식물이 하나 있습니다. 어, 산형과 정말 어렵죠. 네. 근데 보면 옆축에 자색 반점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네요. 네. 이렇게 되면 좀 쉽습니다. 바디나물, 개당귀, 지리강활. 네. 아, 바디나물이 아니라 맷미나리. 그 맷미나리 속에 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붉은 점이 많은데, 어, 일부 산형과 식물 중에서는 여기에 빨간 점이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으로는 구분하기 어렵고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마디가 꺾여서 자란 게 보이시죠? 네. 이게 바로 강활의 특징입니다. 어, 잎의 형태도 한번 봐주시고, 네. 강홀이라고 해서 네. 강 근처, 뭐 계곡가 이런 데서 많이 자라는 식물인데요. 네, 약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는 식물이죠. 네, 바로 강활, 강활의 모습이었습니다. 마디가 꺾여서 자라는 것이 특징이니까 네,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런 거 요새 많이 보이실 겁니다. 어, 선밀나물입니다. 네, 망개라고 부르는 청미래덩굴하고 비슷한 식물인데요. 이 녀석은 가시가 없죠. 네, 이렇게 서, 약간 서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기 열매가 있고요. 선밀나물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잎이 이렇게 있는데요. 덩굴성 식물입니다. 이것도 작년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댕댕이 덩굴이라고 해서 생약명이 목방기. 예. 이걸로 옛날에 뭐 소쿠리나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댕댕이 덩굴입니다. 네, 요거는 대극과 식물 같은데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종류가 좀 많아서 이거는 제가 한번 문의를 해가지고 자막으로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좀 신기한, 이게 열매인지 모르겠는데요. 신기한 모습을 하고 있죠. 여기 이렇게 산형과처럼 우산살 모양으로 쭉 올라와서 또 다시 갈라지고 그 위에 또 나오고, 네. 붉은 대극인지 아니면 다른 건지, 네, 비슷하네요. 네, 여기도 있습니다. 제가 한번 문의를 해서 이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반달 모양 여기 아래에 보이시죠? 여기 있으면은, 네, 제가 알고 있었는데, 네, 아무튼 네, 계곡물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지금 꽃이 피고 있는데요. 이 녀석은 이제 피네요. 네, 잎이 삼추렵, 네, 싸리나무 중에서 조록싸리입니다. 조록싸리인데 털이 좀 많은 걸로 봐서는 털 조록싸리로 보여집니다. 네, 들, 등골나물이죠. 지금 여기 벌레가 여기다 알을 낳고 어, 씹어놔서 이렇게 잎이 죽어 있습니다. 이 등골나물의 특징은 네, 여기 세로 반점, 요것이 등골나물의 특징이죠. 잎은 마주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등골나물입니다. 네, 이것도 이제 자주 나오는 식물이죠. 청산별곡님 유튜브 보면 항상 나오는 완연한 삼추렵이라고 설명하시죠. 잎이 이렇게 꼭 세 장씩 나옵니다. 고추잎을 닮았다고 해서 고추나무. 네. 정말 모든 잎들이 이렇게 세 장씩 달려 있습니다. 고추나무였습니다. 꽃이 피고 이제 열매를 맺을 시기인데 이 녀석은 개체가 작아서 그런지 꽃이 아직 없네요. 네, 이거는 간판이 있어서 좋습니다. 네, 바로 물푸레 나무죠. 네, 영어로는 애쉬라고 해서 뭐 가구재나 목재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호두나무 잎과도 비슷한데요. 호두나무 잎보다 조금 더 약간 작은 것 같긴 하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일곱, 잎이 한 일곱 장 정도? 다섯 장이 나는 것도 있고요. 네, 홀수 깃골 겹잎이라고 해서 네, 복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잎이나 가지를 물에 넣으면 파랗게 변한다고 해서 물푸레 나무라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수피에 하얀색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것들이 특징인데 수피만 보고 못 찾으실 수도 있으니까 잎의 특징을 한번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뒤에 잎맥에 털이 약간 있습니다. 물푸레 나무였습니다. 네, 여러분, 요거는 물레나물 같은데요. 어, 키가 굉장히 크네요. 고추나물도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죠. 잎이 마주나게. 근데 이 녀석은 잎 겨드랑이에서도 잎이 여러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꽃이 피지 않아서 네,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네, 줄기는 약간 사각형이네요. 이것도 제가 한번 문의를 해서 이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덩굴성 식물. 예, 만지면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이 드는데요. 네, 바로 배풍등입니다. 풍을 배척하는 네, 효능을 갖고 있다고 해서 빨간색 열매가 나중에 겨울까지 달려 있는데 배풍등이라는 식물입니다. 덩굴성 식물이죠. 네, 그리고 그 옆에는 비수리라고 부르는 정명이 비수리입니다. 야관문. 야관문으로 더 유명하죠. 밤에 문을 연다, 뭐 남성 자양강장제로 더 유명한데요. 이것도 이렇게 잎이 세 개씩 나오는 것이 약간 특징입니다. 생각보다 흔하더라고요. 비수리 야관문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건 좀 확대를 했는데요. 이것은 굴피나무입니다. 네, 잎이 홀수 깃골 겹잎이고요. 네, 잎 가장자리에 톱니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꽃 같은 거 밑에 그 작년에 맺혔던 열매가 있는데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굴피나무의 열매입니다. 이건 이제 말라서 떨어진 거고요. 요게 아까 같이 달렸던 꽃 같은데 수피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굴피나무의 숲인데요. 어, 굴피집은 이 굴피나무로 만든 게 아니라 굴참나무의 그 두꺼운 코르크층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네, 이게 바로 굴피나무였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온나무 같기도 하고 비슷한 나무죠. 네, 자세히 보시면 참죽나무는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제 손가락 보이시죠? 여기에 볼록 튀어나온 점들이 여기 여기 나무 잎마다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돌려 보시면은 네, 약간의 혹같이 생긴 게 있죠. 여기서 냄새를 맡아보시면 약간 구린내가 납니다. 네, 이게 바로 가죽나무입니다. 가죽나무. 참죽나무가 아니고요. 약간 냄새가 나서 어, 잘 안 드시는다고 해요. 잘 안 먹는다고 합니다. 네.
우리가 먹는 나물은 참죽나무. 근데 제가 사는 지 전라북도 지방에서는 가죽나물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참죽나무 나물을. 네. 지역마다 명칭이 좀 다른데 정명은 이게 가죽나무고 참죽나무가 따로 있습니다. 가죽나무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아까 선밀나물 보여드렸는데 이것은 망개, 청미래덩굴입니다. 열매가 크네요. 청미래덩굴은 줄기에 가시가 듬성듬성 있어서 네, 찔리니까 주의하셔야겠죠. 잎은 탄닌 성분이 있어서 음식을 상하지 않게 한다고 해서 전에 많이 떡 같은 걸 싸서 망개떡도 유명하죠. 네. 그리고 고광나무, 네. 뜯어서 냄새를 맡으면 오이 냄새가 나서 오이순나물, 네, 먹기도 하고요. 이렇게 가로 맥이 이렇게 뚜렷한 게, 주맥만 뚜렷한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맥이 뚜렷한 게 특징이고요. 얼마 전에 꽃이 굉장히 예쁘게 폈었는데 벌써 네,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네, 고광나무의 모습입니다. 네, 이 나무를 보시면 수피가 이렇게 벗겨져 있죠. 이렇게 생긴 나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모과나무가 있고요. 모과나무는 약간 녹색이 있고 배롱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노각나무가 있습니다. 네, 약간 사슴뿔 같다고 해서 녹각이라는 말도 있고, 해오라기 노자에 다리 각자를 써서 해오라기 다리 같아서 매끈해 보인다고 해서 노각나무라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파리를 보시면, 잎을 보시면 네, 잎이 조금 둥글고 약간 거치가 있습니다. 근데 되게 약간 긴 타원형입니다. 그리고 끝이 약간 뾰족한 편이네요. 이것도 이제 꽃이 피는데 지금 꽃이 없어서 보여드리지는 못하겠네요. 네. 그래서 이 노각나무는 수피만 봐도 찾으실 수 있으니까 네, 수피를 한번 보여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둥글레 같이 생긴 이것 이렇게 들어볼까요? 네, 둥글레가 아니네요. 네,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죽대입니다. 둥글레는 줄기 가운데서 이렇게 꽃자루가 아래로 향해서 떨어져 있는데, 이 죽대는 이 잎 밑으로 들어가서 하나에서 두 개, 세 개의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것이 둥글레가 아니라 죽대입니다. 죽대. 네, 이렇게 결각이 조금 많이 있는 이 식물은 털도 좀 보송보송하고요. 마타리랑 좀 비슷한데 이것은 바로 뚝갈입니다. 뚝갈. 어, 줄기에도 털이 많네요. 네. 패장이라고 부르는 하얀색 꽃을 피우는 뚝갈. 마타리는 비슷하긴 한데 잎에 이렇게 털이 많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잎이 더 길쭉하고 많이 갈라졌죠. 네, 마타리는 제가 다음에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뚝갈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족도리풀이죠. 이제 봄철에 보면 여기에 밑에 꽃이 있는데 지금은 꽃이 떨어지거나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이런 형태의 족도리풀. 무늬가 있는 거 보니까 무늬 족도리풀 같기도 하고요. 네, 요거는 네, 남산제비꽃. 꽃이 떨어지면 좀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남산제비꽃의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작은 잎이 있죠. 짚신나물입니다. 짚신나물. 이 열매에 자그마한 가시들이 많아서 옛날에 짚신에 붙어서 짚신나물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짚신나물. 생약명은 선학초. 네, 항암 약초로 좀 알려져 있는 네, 짚신나물입니다. 네, 아까 노각나무 잎을 가까이서 못 보여드려서 다시 한번. 네. 아, 잘 안 보이네요. 네, 노각나무 잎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특징적인 게 이 가지 끝에서 잎이 세 개씩, 세 개씩 나오는 게 조금 특징적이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타원형이고요. 끝에 거치가 있습니다. 네, 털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매끈한 편이네요. 네, 노각나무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 나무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이렇게 벗겨지고 있죠. 이런 벗겨지는 나무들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좀 유명한 녀석인데, 더 많이 자란 큰 나무 같은 경우에는 막 허물 벗듯이 많이 벗겨진 나무들이 있어요. 산수유나무도 약간 이런 느낌이죠. 네, 이 나무가 바로 다릅나무입니다. 어, 목질이 굉장히 단단하고요. 그 나무를 이렇게 잘라보면 가운데 심이 어, 진한 갈색을 띠고 있어가지고 어, 뭐 여러 가지 공예품 만드는 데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어, 저도, 저도 그 국궁할 때 이 손에 끼는 깍지를 여기다 껴서 쓰는 깍지를 이 다릅나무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네, 이게 콩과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네, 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깃골겹잎이죠. 이것도 홀수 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정도, 일곱에서 아홉 장 정도 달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네, 다릅나무의 수피를 보여드리면서 지나갑니다. 네, 이 나무는 사람주나무입니다. 사람주나무. 지금 여기 꽃이 피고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꽃도 특이하고요. 어, 잎은 어긋나기를 하고 있네요. 약간 둥글면서 털은 거의 없고요. 잎이 이렇게 둥근 나무도 있고요. 약간 길쭉한 나무도 있습니다. 오늘 본 사람주 나무는 어, 잎이 약간 둥근 편이네요. 이 사람주 나무의 특징이 이 수피가 부드럽고 매끄러워서 사람 같다고, 뭐 여자 같다고 해서 여인목이었던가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여자나무라는 말도 있고요. 네, 수피가 굉장히 매끄럽고 하얗습니다. 그래서 어, 붙은 이름인 것 같습니다. 사람주나무의 모습. 네, 아까 그 나무 말고 다른 다른 나무인데요. 여기 표찰이 있네요. 콩과의 식물이라고 합니다. 콩과 식물이 보통 복엽이 많이 있죠. 아까시나무나 뭐 이런 것들. 네, 나무 껍질이 관절염의 효능이 있고 목재의 결이 아름답고 보존성이 좋아 가구재나 공예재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것도 그렇게 큰 나무는 아닌데 이렇게 수피가 벗어지면서 이렇게 하얀 무늬도 좀 있고요. 네, 다릅나무의 특징. 네, 요것은 이제 큰 까치 수염입니다. 이렇게 잎이 나오는 부분이 약간 붉은색이 있고요. 요 아래쪽에 가보면 네, 아래쪽도 약간 붉은색을 띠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잎에 거치는 없습니다. 어긋나기 하고 있고요. 털도 거의 없습니다. 이 특징이 바로 여기 꽃인데요. 꽃이 꽃대가 쭉 올라와서 원뿔 모양으로 하얗게 피는데 아직은 꽃이 피지 않았네요. 꽃이 피면 조금 이쁜데요. 어, 조금 지나면은 한창 만개를 할 것 같습니다. 큰 까치 수염이었습니다. 네, 다래가 여기 있습니다. 어, 다래도 개다래, 쥐다래가 있는데 이것은 음, 제가 아직 쥐다래랑 그냥 다래를 잘 구분은 못하는데 그냥 다래 같아요. 개다래 같은 경우에는 잎이 하얗게 변하는데 여기 아래에서 꽃이 피는데 벌이나 나비를 유인하려고 네, 잎이 하얗게 변한다고 해요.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네, 잎에 약간 뾰족뾰족한 거치들이 좀 있고요. 잎은 긴 타원형에, 네, 여기 보시면 약간 주맥에 털 비슷한 것들이 조금 있네요. 많진 않고요. 네, 여기도 있고요. 네. 다래나무, 다래 덩굴성 나무죠. 네, 다래나무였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작은 예쁜 꽃이 있는데요. 네, 골무꽃인데 골무꽃도 종류가 좀 몇 가지 있으면 상골무꽃도 있고 해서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구분을 못해서 한번 식별 문의를 드려가지고 여러분들께 네, 정확한 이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무꽃이란 이름은 가끔씩 설명드렸지만 꽃이 지고 열매가 맺으면 손가락에 끼는 골무 같은 열매가 생겨서 골무꽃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아직은 꽃의 단계여가지고 여기 아래 조금 보이는데 잘 안 보여가지고요. 네, 골무꽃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